오늘은 냉동 갈치를 가지고 갈치조림을 해볼 거예요. 갈치를 물에 녹인 다음에 지느러미를 먼저 잘라주세요. 생선은 지느러미에서 비린내가 많이 나요. 그리고 가위의 옆면을 이용해서 비늘을 긁어주었어요. 칼로 하면 위험하더라고요. 그리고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주세요. 깨끗이 씻은 갈치는 네 토막으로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무는 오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로 네 토막 정도 잘라주고요. 그 다음 반으로 한 번 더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자른 다음 냄비 밑바닥에 차곡차곡 깔아주세요. 고추는 쫑쫑 잘게 썰어주시고요. 양파는 반 자르고 얇게 썰어주세요. 대파도 잘게 쫑쫑쫑 썰어주세요. 국간장 세 숟가락, 생강 삼분의 일 숟가락 정도, 마늘 한 큰술 넣고요. 고춧가루 두 스푼, 진간장도 두 큰술 넣어주세요. 고추장도 한 큰술 넣었어요. 설탕 한 숟가락, 맛술 세 숟가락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 모든 재료가 잘 어우러지도록요. 무 위에 양념장에 반만 얹고선요. 물을 두 컵 부어주세요. 이제 뚜껑을 덮고 끓여주세요.
국물이 끓으면 뚜껑을 열고 갈치를 넣어주세요. 설탕을 나중에 넣어준 것보다는 무가 덜 물렀어요. 간장만 먼저 끓여주는 게 더 잘 무르는 것 같아요. 자, 이제 갈치 위에 남은 양념장을 싹싹 긁어서 다 올려주세요. 썰어진 고추랑 파, 양파도 다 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 이제 간이 배고 국물이 졸아들면서 십오 분 후에는 이 정도 졸은 상태가 돼요. 이때 무가 익었나 보고 국물을 어느 정도 할 것인가 어, 결정해서요. 더 끓일지 그만 끓일지 생각하면 되는데요. 저는 간이 더 뱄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오 분 정도 더 끓여줬어요. 자, 오 분 정도 더 끓이면 국물이 좀 더 졸아있고 색깔도 먹음직스러워져요. 이제 그릇에 담아봐요. 접시에 무를 먼저 담아주고요. 갈치도 올려주세요. 무랑 갈치가 참 맛있는 색깔로 졸여졌어요. 제일 큰 갈치도 올려주고요. 위에 고추랑 양념도 올려주세요. 무도 하나 더 놓아주고요. 설탕을 넣고 맛술을 넣어 좀 달달하게 졸였더니 아주 입맛 없을 때 먹으니까 맛있는 갈치조림이 됐어요.
무만 조리는 것보단 훨씬 맛이 풍성하고 고소하더라고요. 단백질이나 남의 살이 괜히 맛있다고 하는 게 아닌가 봐요. 여러분도 갈치조림 맛있게 드시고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